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가늘어진 다리 근육을 늘리는데 좋은 과일 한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팔다리가 가늘어지고 엉덩이는 납작해지는데 배만 불룩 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기운이 없고요, 당뇨병이 걸리기도 쉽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근육은 늘지 않고 배만 볼록 나오시는 분들, 바로 이런 분들이 주목해야 할 음식, 그것은 바로 사과 껍질입니다. 이 사과 껍질에는 천연 왁스층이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왁스칠을 하지 않아도 옷에다 쓱쓱 문지르면 반짝반짝 광이 나죠. 사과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천연 왁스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 왁스층을 형성하는 다양한 성분 중에 우르솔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의과대학의 크리스토퍼 아담스 박사가 이 성분에 대해서 연구를 했대요. 그 결과 첫째, 쥐를 굶긴 뒤에 우르솔산을 줬더니 근육이 마르지 않았대요. 둘째, 정상 식사를 하는 쥐에게 우르솔산을 줬더니 근육이 더 잘 늘어나더래요. 이 연구는 이천십일 년 유월에 세포대사 학회지에 실렸습니다. 셋째, 지방간과 대사증후군을 유발시킨 뚱뚱한 쥐한테다가 우르솔산을 줬더니 근육과 갈색 지방은 늘어난 반면에 지방간과 혈당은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근육과 갈색 지방이 늘어나면 기초대사량이 늘어난다는 뜻이지요. 이 연구는 이천십이 년 칠월 플로스원 학술지에 실렸답니다. 자, 이렇게 기특한 효과를 나타내는 우르솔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뭐냐? 그게 바로 이 사과 껍질이랍니다. 사과 껍질의 우르솔산은 첫째, 칼로리를 태워서 비만을 방지해주고, 둘째, 근육을 키워서 에너지를 만들어주고, 셋째, 당뇨병, 지방간 같은 성인병, 대사증후군을 예방해준다. 이제 이 사과 껍질을 먹을 이유가 분명해지죠. 몸 쫙 만들어주는 음식이네요. 그런데 이 우르솔산이라는 것이 사과 껍질에만 들어있냐? 그건 아니란 말이죠. 과일 중에서 표면이 반질반질한 과일들 있죠. 그 표면에 왁스층이 있는 과일들입니다. 대추, 자두, 블루베리, 포도, 천도복숭아 뭐 이런 과일의 껍질에 우르솔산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하여간 이 사과 껍질 버리지 마시고 꼭 챙겨 드세요. 여기에 우르솔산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섬유질도 풍부하고 안토시아닌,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죠. 그런데 이 좋은 건 알겠지만 농약이 걱정돼서 잘 못 드시겠다고요. 농약 걱정 없이 사과 씻는 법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이재성이었습니다.